안녕하십니까. 임국준 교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토익 문제 항상 말씀드리듯이 어, 번역 아니하고 단어 몰라도 문장 구조로서 답이 나온다. 자, 제가 영어 인생 한 육십팔 년 되는데요. 결론은 이렇습니다. 영어처럼 쉬운 것이 없다. 단어 모르고 번역 아니하고도 문장 구조를 알면 정확하게 예외가 하나도 없다. 그래서 외울 필요도 없이, 그래서 전 세계에서 어, 지금 영어가 만국의 그 언어로 사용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 풀 적에 우선 여기는 접속사에 대한 개념이 있으셔야 돼요. 접속사. 접속사 특허 영어 책을 보면은 A, B, C로 돼서 나, 외우지 않게 해놨어요. 접속사 A는 boys pen 이렇게 해서 등위 접속사, 등위니까 한국 한자죠. 양쪽이 같은 거예요. 여기가 명사면 여기도 명사, 여기가 동사면 여기 동사. 자, 근데 접속사 B는 상관 접속사라고 그래요. 이건 등위 접속사라고 그러고 이거는 종속 접속사라고 그래요. 상관 접속사에는 either or와 neither nor, neither nor, not A but B, both A and B, not only but also, as well as, rather than 일곱 가지. 이것도 일곱 가지. 그 이외에 두 개 문장을 이을 적에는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무조건 정속사, 정속사, 접속사 C예요. 그러니까 이걸 외울 필요가 없어요. 자, when, why, what, 자, 이런 것들 but, or, yet, so, for, and, nor에 없어요. 상관접속사 없어요. 그러니까 정속사 B, C예요. 요것을 알아야만 문장을 줄이는 네 가지에서 이게 적응을 하기 때문에 꼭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접속사는 뭐 외울 게 없어요. 또 전치사하고 접속사만이 이어주는데 이거는 지금 A, B, C로 나눴어요. 이거는 무조건 명사가 나와요. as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이건 전치사예요. 여기에는 일곱 가지가 들어가죠. 단어 셋, 구 셋, 절 하나. 자, 근데 as 다음에 주동사 나오면 이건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부를 했으면은 영어 외울 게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볼 적에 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명사가 여기에 있고 이거는 전명구예요. 여기에 있고 이게 접속사예요. 근데 이 접속사는 neither nor, neither nor, 그럼 여기 있는 건 어디 있어요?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 근데 이건 동사가 나왔어요. 안 돼요. 명사 나왔죠? 여기에도 명사 나왔죠? 상관 접속사, 즉 등위 접속사하고 상관 접속사는 두 개가 다 등위에 속해요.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예요. 그러니까 양쪽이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no 다음에 명사 나왔죠? neither, neither 다음에 neither 다음에 명사 나왔죠? 이게 답이에요. 이건 동사라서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접속사 A는 boy's pen 너무너무 쉽죠, 외우기가. 하지만 이것은 but이에요. But은 무조건 접속사라고 외우면 안 돼요. 우리나라식으로 외우면 안 돼요. Bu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접속사예요. But 다음에 명사 나오면 이건 전치사예요. But이 동사 자리에 들어가면 동사로 쓰는 거예요. It is a great but. 그 이럴 적에는 a great but이니까 명사예요. 그래서 문장 속에서 보면 이 접속사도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답은 이겁니다. 이건 아니고 이거죠. 그래서 책의 내용도 아니고 페이지의 number도 아니고 그것 안에 있는 has ever been 일찍이 has standardized 일반화되어 있다, 표준화되어 있습니다. 번역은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neither nor와 neither nor는 모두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 Either or도 이게 상관접속사는데 A, B, A는 물론이고 B도 물론이고 이런 식으로 이게 neither nor 하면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자, 책 이백오십칠 페이지 가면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걸로 끝을 내겠습니다. 자, 감사했습니다.